안녕하십니까. 주님사랑교회 삶의 고백 도희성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입니다. 교회 다니십니까? 라는 질문. 모두가 한 번쯤은 다 들어봤을 법한 질문입니다. 어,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지금은 뭐라고 대답하시고 이전에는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특히나 요즘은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기가 참 부담스러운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세상에 교회를 향한 시선이 많이 어긋나 버렸기 때문이죠. 어, 혹은 교회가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담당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일 겁니다. 조금 더 세게 말한다면 오히려 교회가 먼저 세상을 실망시켰기 때문에 어, 이 질문이 더욱더 부담스럽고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질문 가운데 이대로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걸까요? 교회가 세상에서 소외되어 가도록, 또 언젠가는 교회가 다시 일어서고 회복되겠지라는 그저 그냥 기다림으로 우리는 그렇게 있어도 되는 걸까요? 예수님 오늘의 본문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그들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라. 우리는 과연 이렇게 살고 있나요? 어, 저는 솔직히 부끄럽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때로는 마스크가 귀찮아서 제대로 사용하지 않은 적도 있었고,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식사를 하고 커피를 마신 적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했기 때문에 부끄럽기도 합니다. 그런 제가 어떻게 지금 세상의 시선과 손가락질에 대해서 화를 낼 수 있겠습니까? 내가 잘하지 못했는데, 내가 그들에게 착한 행실을 하지 못했고, 내가 그들에게 빛이 되어주지 못했는데, 어떻게 그들의 그 시선과 그들의 손가락질에 분노하고 대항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빛이 되게 착한 행실로 살아가셨나요? 저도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교회를 왜 다니십니까? 왜 믿음을 바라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의 마음 중심에는 도대체 무엇이 있습니까? 누구나 교회에 처음 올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마음의 안정을 얻기 위해서, 또 어떤 사람은 사람을 만나고 교제하기 위해서, 또 어떤 사람은 찬양의 분위기, 평안한 그 분위기를 얻기 위해서 교회에 옵니다. 저 또한 처음 교회에 나왔던 것은 어머니의 신앙을 따라서 함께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시 생각하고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여전히 그 이유 때문에 교회에 머물러 있습니까? 여전히 마음의 안정을 얻기 위해서 교회에 있습니까? 여전히 사람들과 교제 나누기 위해서 머물러 있습니까? 여전히 찬양과 분위기 때문에 교회에 머물러 있습니까? 여전히 그 이유로 교회에 머물러 계시다면 지금 이 가운데 겪고 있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어려움, 슬픔은 언제 회복될지 모르는 깊은 구덩이로 빠져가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음 중심에 제대로 된 확신이 없는 신앙이 지금과 같은 슬픔과 아픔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드렸던 그 질문, 교회 다니십니까? 아마 대부분 이렇게 대답하실 겁니다. 네, 저 주님사랑교회 다닙니다. 네, 저 어디 교회 다닙니다. 네, 저 어디 교회 무슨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대답하시고 이전에도 아마 이렇게 대답하셨을 거예요. 이 대답이 맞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묻는 그 질문의 의미, 그 질문의 이유가 정말 어떤 교회 다니냐는 걸까요? 그들의 진짜 의미는요, 당신 진짜 하나님을 믿습니까? 당신 진짜 예수님을 닮고 있습니까? 당신 정말 믿음이란 게 있습니까? 이 질문이 아닐까요? 그런데 우리의 대답을 살펴보면요, 우리 중심에 교회의 모습과 교회의 크기와 내 신앙을 자랑하기 위한 모습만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대답에 어떤 교회, 어떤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내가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말이 그치질 않는 거예요. 다시 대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 다시 생각하고 그 확신으로서 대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 다니십니까? 네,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네, 저는 예수님을 따르며 살아갑니다. 내가 교회에 다니고 있는 게 신앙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고 있는 게 신앙입니다. 신앙의 본질인 이 믿음, 하나님의 창조, 예수님의 사랑, 성령님의 동행하시는 역사를 믿는 것, 이 본질이 바로 믿음, 우리 삶에 드러나야 하는 거예요. 내 교회를 자랑하고 목사님을 자랑하고 우리 교회 방식이 어떻고 우리 교회 찬양팀이 어떻고 이걸 드러내는 게 복음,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중심이 교회라는 건물이 아니라 믿음, 복음이라는 신앙으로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여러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내 성격이 드러나고 내 겉모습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순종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돌이켜보시기를 여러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까요? 지난번 드렸던 영상의 말씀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각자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달라요. 내가 무언가 특별한 걸 해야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면 됩니다. 내가 남들보다 잘 웃으면요, 그들에게 잘 웃어주면서 오늘도 즐거웠습니다라고 말해주면 돼요. 내가 물질의 여유가 있다면 커피 한 잔을 사면서도 아, 당신을 대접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면 돼요. 내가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먼저 전화 연락해서 목소리 듣고 싶었다, 만나고 싶다 이야기하면 돼요. 세상에서 신앙을 드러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면 돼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을 실천하면 돼요. 오늘 본문의 말씀, 너희가 빛이 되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 지금은 우리가 똑바로 서야 할 때입니다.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찬양이 멈추지 않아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말씀을 붙잡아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내 중심이 무엇인지 다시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교회 왜 다니십니까? 여러분 왜 예배 왜 드리십니까? 여러분 교회 오는 게 왜 중요합니까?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친목을 위해서입니까? 헌금을 통해서 교회가 부자 되려고 중요합니까? 여러분이 큰 교회 다닌다고 자랑하려는 게 중요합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교회로 모이는 이유, 예배 드리는 이유, 오직 믿음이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주체할 수 없는 감사와 기쁨을 드러내려고 예배에 모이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 제대로 예배드리자는 거예요. 우리 똑바로 살아가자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를 향하여 편협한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게 나부터 똑바로 서서 예배드리고 살아가자라는 거예요.
지금 교회는 세상 가운데 위기라고 말합니다. 아니요. 반대로 엄청난 기회일 수 있어요. 세상이 교회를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이때에 우리가 진정으로 낮은 자가 되고 그들을 사랑해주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세상이 주님의 가르침을 알게 되고 세상이 주님을 궁금해하고 세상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날이 될 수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 기대가 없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할 일을 합시다. 우리의 중심을 바로잡고 내 삶이 예배가 될 수 있게 합시다. 세상이 편협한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지 못하게 내 자리를 지키고 내 지키는 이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게 합시다. 예배와 믿음을 회복하고 지켜간다면, 그래서 세상이 안정되어 간다면 이보다 더 확실한 신앙의 선한 영향력이 과연 있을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 우리 세상의 빛이 되어줍시다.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선하게 살아갑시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다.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을까요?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우리의 믿음 가운데 항상 있습니다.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의 예배의 자리를 지킵시다. 소망으로 기도하면서 나의 예배 자리를 확보합시다. 사랑으로 위로하고 섬기면서 나의 예배 자리를 그들에게 보여줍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기지 못한다는 말처럼 세상의 두려움은 하나님을 두드려 흔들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서 계신데 그분을 믿는 우리가 흔들리면 되겠습니까? 세상에 빛이 되는, 그 빛이 나의 행실이 되는, 나의 그 행실이 주님께 영광으로 돌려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리며 축복합니다.